Nothing like your smile in the morning, following the linings on your cheeks. 'Cause baby, in your absence, life is boring. So I'll never leave. Mm-mm. You see.
All my I was up, God, I know I'm the one to blame. Lured me into danger just like mushroom to a flame. I used to hide him from the pretty little thing. How the hell could I imagine you would cause me pain? I hit against the wall, and I can't avoid the fall. I should have noticed something wasn't right, wasn't right. And now I pay the price, I pay for price, I pay for price. Big Bang Theory, beautiful catastrophe, and now my life is upside down. Paralyze me, made me act like stupid, and now my life is upside down. Never knew I'd lose my youth just following your track. While the entire world.
생리기간에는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저는 일단 삼 일차까지는 운동을 쉬어주는 편이에요. 첫날이랑 둘째 날엔 배도 정말 무겁고 컨디션도 안 좋고 이 상태에서는 운동을 해도 효율이 잘 안 나더라고요. 초반에 한창 운동에 중독되었을 땐 양이 제일 많은 날에도 운동을 꼭 갔었고 무리하게 운동을 하곤 했는데 이제는 충분히 쉬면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건강한 휴식을 잘 했을 때 운동 수행 능력도 저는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에도 만약에 운동을 하고 싶은 날이라면 꼭 무리한 동작이나 하체 운동은 피해주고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 그리고 상체, 등 운동 위주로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하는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은 물구나무도 하고 다양한 동작을 하는데요. 움직이기에 불편한 동작이 있다면 다른 대체 동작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리 전 증후군으로 꼭 달달한 게 땡기더라고요. 식욕도 다른 날보다 더 폭발하고 평소보다 과식하는 것 같아요. 이번엔 아이스크림이나 과자가 땡기더라고요. 다 담고 보니 초코류만 담았었고 특히 생리 전주에는 더 식욕이 오르는 편인데 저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일단 맛있게 먹는 편입니다. 대신 맛있게 행복하게 먹고 먹은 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먹은 만큼 생리 끝나고 운동을 더 열심히 해주는 편입니다. 진짜 요즘 날씨도 너무 덥고 그래서 그날 되면 왠지 더 기분도 안 좋은 것 같고 더 덥고 그렇더라고요. 왠지 짜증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몸도 무겁고. 하지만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맛있는 거 먹고 먹은 만큼 끝나고 회복된 좋은 상태로 열심히 운동을 하면 됩니다.
All my hours up, God, I know I'm the one to blame. Lured me into danger just like mushroom to a flame. I used to hide in from the pretty little thing. How the hell could I imagine you would cause me pain? I hit against the wall, and I can't avoid the fall. I should have noticed something wasn't right, wasn't right. And now I
맞아, 습해 엄청. 아, 진짜 습하다.
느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상은 바닥에 다리미 자국이 있고 다 벽지가 이렇게.
피자를 시켰습니다. 피자랑 이번 주에 운동을 오 일 해가지고 피자를 시켰어요. 그리고 맥주. 이게 궁금해서 사, 사봤는데 이게 씨유에서 되게 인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여기는 서비스로 그 스파게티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진짜 자주 시켜먹는 제가 자주 시켜먹는 피자집인데 이게 혼자 먹기 좋아요. 되게 작아가지고 저번에도 이거 거의 두 끼 나눠서 한 번 다 먹었거든요. 되게 작아요. 제 손바닥만한 것 같은 사이즈. 꽤 괜찮고 안에 보면은 안에 도우가 약간 흑미로 되어 있어가지고 괜찮고 또 얇아서 먹기 좋더라고요. 요즘은 약간 혼맥의 즐거움을 알아버린 것 같아요. 집에서 소주는 안 먹는데 이렇게 맥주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뭔가 하루 끝나고 딱 샤워하고 이렇게 맥주 한잔 하는 맛이 뭐 이렇게 좋구나라는 걸 약간 이제 깨달, 깨달은 것 같은 느낌. 원래 피자를 제가 파파존스를 먹을까 이거를 먹을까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저희 동네에 파는 건데 페퍼로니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근데 오늘따라 그 파파존스도 되게 궁금해서 먹어볼까 했는데 어떤 메뉴가 맛있는지 몰라서 슈퍼파파스랑 또 막 존스 페이버릿 그거랑 all meat 고민했는데 아, 안 먹어본 거 먹어볼까 아니면 그냥 먹어서 맛있는 거 먹어볼까 하다가 이거를 선택했는데 음, 잘한 선택 같아요. 맛있다. 음. 근데 요새 입맛이 없는데 뭐 너무 맛있어요. 음, 어, 맛있다. 짠. 저번 주에 제가 자격증 시험이랑 또 자격증, 저번 주에 자격증 시험이랑 인턴 하느라고, 아니 인턴 면접을 보느라고 좀 운동 오래 쉬었어요. 십 일 정도 쉬었나? 그래서 이번 주에는 꼭 운동 열심히 해야지 하고 오 일을 더 나갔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완전 근육통이 장난 아니에요. 그냥 뭐 거의 두드려 맞은 것처럼 허벅지 뒤에도 아프고 뭐 어깨도 땡기고 등도 아프고 지금 완전 온몸이 다 근육통. 제가 저번 주에 운동을 십 일 쉬었더니 저를, 저를 빡세게 굴리시겠다고 코치님이 진짜 잘하시는 분이랑 팀 와드를 이렇게 파트너를 해주신 거예요. 근데 팀 와드 하면 진짜 내가 약간 쉬고 싶어도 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와드 하면은 대충 해도 되는데 팀 와드를 하면은 대충 하면 좀 안 되는? 왜냐면 팀원, 그 팀원한테 민폐 끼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엄청 열심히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엄청 잘하시는 분이랑 저랑 팀을 하게 해가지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뭐 했더라? 그 캐틀벨 스윙이랑 싯업 그리고 밖에 뛰는 거 각각 두 바퀴씩 뛰는 거 했는데 뭐 싯업이랑 캐틀벨 스윙을 할 만했는데 제가 밖에 뛰는 걸 진짜 많이 못하거든요. 그래서 밖에 뛸 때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와드 할 때, 달리기 와드 할 때 저만의 전략이, 저는 뛰는 거를 좀 느리고 남들보다 못하니까 차라리 다른 거에서 시간을 단축시키자 해서 다른 건 진짜 빨리 하고 그래야지 그나마 남들이 약간 비슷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저랑 같이 팀 해주신 분이 진짜 잘 뛰어가지고 다행히 저희가 내기, 다른 분들이랑 내기를 했는데 다행히 저희가 일 등을 해, 그 내기했던 팀 중에서 일 등을 해가지고 진 팀이 그 음료를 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음료까지 얻어먹었습니다. 어쨌든 팀 와드 하면은 어, 아까 혼자 할 때는 합리화하면서 적당히 하려고 약간 대충대충 하려고 하는데 팀 와드 하면 대충 하려고 하진 않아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박스에서 사람들이랑 가끔? 가끔 맥주랑 피자나 치킨 먹을 때 빼고는 술을 진짜 거의 안 먹어요. 술자리 자체를 안 갖고 그냥 <clears throat> 요새는 이렇게 그냥 집에서 혼자 혼맥하거나 가끔 사람들이랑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답니다. 어쨌든 다음 주에는 운동 더 열심히 해야지. 무게도 많이 치고. 요새 제가 무게를 잘 안 치고 있거든요. 와드를 열심히 하니까 약간 무게를 칠 힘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와드를 안 하고 무게를 좀 많이 치던지 그래야 되는데, 그리고 예전에는 와드에 strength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새는 strength가 없고 약간 뛰는 거나 유산소 느낌의 운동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요새는 와드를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개인 운동으로는 좀 무게를 많이 못, 못 치는 편인데 다음 주에는 좀 무게를 많이 쳐보려고요. 왜냐면 무게를 많이 안 치니까 요새 갑자기 백사십오 파운드였나? 그것도 저한테 엄청 무거운 무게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엄청 무겁게 느껴지는 거- 거예요. 그래서 좀, 아, 무게를 열심히 쳐야겠구나 약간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따 아니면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맥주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쓰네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과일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어, 과일맛 난다 생각했더니 여기 passion fruits 추출물이랑 복숭아 추출물이 들어있대요. 어쨌든 생각보다 괜찮고, 저는 원래 맥주는 블랑 아니면 코젤 이거 두 개 되게 즐겨 먹고, 저번에 기네스라는 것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얘도 되게 맛있네요. 얘도 즐겨 먹을 것 같아요. 아, 배불러.
You may exit on the left. You can transfer to
I don't know what I would do if I heard your voice across the room at some party in some house with music that's way too loud. I would probably act all cool and nice, try to be seen.